안녕하세요, 소아부 친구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지요? 모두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도 온 마음으로 예배할 거예요. 우리 이 시간 일어나서 하나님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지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감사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반짝반짝 두 눈은 예수님 기다려요. 쫑긋쫑긋 귀 기울여 예수님을 기다려요.
콩닥콩닥 내 마음에 예수님을 기다려요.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반짝반짝 두 눈은 예수님 기다려요. 쫑긋쫑긋 귀 기울여 예수님을 기다려요.
콩닥콩닥 내 마음에 예수님을 기다려요. 두 손 모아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이 촛불은 사랑의 촛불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 모두 사랑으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쌀쌀해진 날씨에도 따뜻한 햇살을 허락하시고 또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이 하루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소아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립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에게 성령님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욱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해 주세요. 말씀을 전하신 전도사님께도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기도 이루어 주실 예수님을 믿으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소망이 무엇일까요? 친구들, 생일날 부모님이 큰 선물을 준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기대한 적이 있나요? 아니면 너무 갖고 싶은 선물이 있을 때 나중에 갖고 싶은 것을 사준다고 했을 때 기다려 본 적이 있나요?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는 것이 소망이에요. 간절히 원하고 기다리는 것이 소망이라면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기다리고 소망하나요? 우리 소아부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를 기다려 본 적이 있나요? 하나님 나라는 아주 기쁜 곳이에요. 얼마나 기쁜 곳인지, 무엇이 기쁜 곳인지 우리 말씀을 통해 알아볼까요?
오십 과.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요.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은 열심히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온 세상의 왕이세요.
이 말을 듣고 로마 황제는 화가 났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감옥에 가두기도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 요한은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세요.
요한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로마 황제가 명령했어요.
요한을 밧모섬에 가두어라.
예!
군인들이 요한을 끌고 갔어요. 요한은 밧모섬에서 혼자 지내게 되었어요. 요한은 슬펐어요.
이제 예수님을 전해도 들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러던 어느 날 요한은 놀라운 일을 보았어요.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건 꿈이 아니었어요. 요한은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요한아, 네가 본 것들을 적어라.
네, 예수님.
요한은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을 보았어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였어요. 예수님은 왕의 의자에 앉아 계셨어요.
보아라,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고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다. 다시는 죽음도 없고 슬픔이나 아픔도 없을 것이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는 아름다웠어요. 생수의 강이 흘러넘쳤어요. 미움이 없고 사랑으로 가득했어요. 사자와 어린 양이 노는 곳이었어요. 어둠이 없고 빛으로 가득했어요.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보아라, 이제 다 이루어졌다. 나는 처음과 끝이다. 내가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줄 것이다. 그들은 나의 자녀가 될 것이다.
두근두근 요한은 소망이 생겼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믿어요.
스륵스륵. 요한은 편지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보여주신 것들을 적었어요. 사람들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전했어요. 사람들은 요한의 편지를 읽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거예요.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될 거예요.
아멘, 아멘. 사람들이 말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래요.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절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 우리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요.
친구들, 오늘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는 친구를 미워하는 마음도 없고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한 곳이에요. 소아부 친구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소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소아부 친구들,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대림절 세 번째 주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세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